오늘은 먼저 질문 하나 드리고 시작할게요. 만약 지금 사시는 농어촌 집에서 아무 조건 없이 한 사람당 매달 15만 원, 우리 가족 4사람이면 매달 60만 원을 2년 동안 꼬박꼬박 받을 수 있다면 이사까지 고민해 볼 만하다 싶으세요? 요즘 유튜브에 국회 통과, 1인당 15만 원 확정, 추가 5개 군, 농어촌 기본소득 이런 제목이 쏟아지면서 실제로 전입문의 전화가 폭주하는 군청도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요, 딱 하나가 문제입니다. 어디까지가 진짜 확정이고 어디부터는 아직 가능성인지 아무도 정확히 안 알려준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정부, 국회, 언론 공식 자료를 토대로 이미 확정된 7개 군은 어디까지, 추가 5개 군은 지금 어느 단계까지 와 있는지, 그리고 실제로 농어촌에 사는 우리는 무엇을 지켜봐야 하는지 한번 들으면 머릿속에 지도처럼 그려지도록 차분히 풀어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들으시면 아, 지금은 이 정도까지만 믿고 이 부분은 아직 기다려야겠구나, 딱 감이 오실 거예요.